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유입니다. 오늘도 저의 18년의 주식 경험과 노하우로 만든 검색기에서 검색된 종목들 중 트레이딩이 가능한 자리에 와 있는 관심 종목 알려드리고 패턴들을 공부해서 보다 높은 수익을 올리시길 바라는 마음에 만든 영상이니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자, 그러면 공유했던 관심 종목들이 어떤 방향으로 갔는지 간단하게 확인해보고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본 영상으로 넘어가기 전에 아직도 저를 사칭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해요. 카톡에서 오픈 채팅방에서 뭐 스티브 유나 스티브유 인베스트로 검색을 해서 나오는 방들은 저를 사칭하는 방으로 제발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랑회원 가입하신 이후에 커뮤니티를 통해서 입장 가능한 단톡방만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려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지난 관심 종목 피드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요. KPX 생명과학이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12월 28일 이날 제가 장 시작 전에 추가 관심 종목으로 사랑 회원님들께 드렸던 종목이었고요. 운이 잘 따라주면서 당일 같은 경우도 20%까지 좀 상승을 했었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 같은 경우 다시 한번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거의 상한가까지 갔었죠. 이렇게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어요. 최근에 이제 KPX 생명과학이 좀 부각이 되는 이유는 이제 그 코로나 치료제로 팍스로비드를 중국에 좀 이제 사용을 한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의 부유층이죠. 팍스로비드 3호기 사재기가 좀 확산이 되면서 좀 이제 가격이 엄청나게 좀 높이 좀 형성되는 부분이 뭐 수입을 불법으로 수입을 하고 이런 부분들까지 좀 부각이 되고 있는 모습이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좀 이제 부각이 됐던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 화일 약품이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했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도 좋은 흐름 보여줬죠. 크게 상승한 것 같진 않지만 13.24%까지 좀 상승을 했죠. 그리고 음봉이지만 플러스권에서 마감을 했고 대량 거래량이 좀 들어왔죠. 그러면 이렇게 최근에 제가 이 부분에서도 설명을 좀 드렸었지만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는 캔들들이 여러 번 좀 나왔는데 주가는 크게 빠지지 않고 241선 부근을 지지를 시도하고 나서 다시 한번 오늘 같은 경우도 갭을 주고 나서 윗꼬리 달리는 좀 캔들이 나왔죠. 그럼 다시 한번 거래량은 주는데 주가는 다시 한번 크게 빠지지 않고 횡보하는 좀 패턴이 나온다고 하면 다시 한번 이런 전고점 시도하러 갈 수 있는 좀 패턴이 나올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들어요. 이제 그 화일약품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중국의 의약품 품귀 현상이 조금 일어나면서 불법 수입까지 좀 되고 있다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코로나 확진자들이 좀 폭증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상황이 조금 더 안 좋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좀 보여져요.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지난 관심 종목 피드백은 여기까지만 좀 하고요. 지금부터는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오늘의 좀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기 전에 오늘이 이제 2022년 그 주식 마지막 좀 거래일이었죠. 모두들 잘 마무리하신 그 날이 되셨으면 좀 좋겠고요. 2022년 좀 다사다난했던 좀 2022년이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조금 코로나 이후에 다시 한번 좀 경기 부양책들이 좀 나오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는가 하더니 좀 이제 2022년도 같은 경우는 조금 암울했던 좀 주식시장 같아요. 이제 08년도 그 경제 위기처럼 다시 한번 좀 안 좋은 그런 기분이 들 정도로 좀 이제 안 좋은 시장이지 않았나 싶어요. 그리고 이제 뭐 지난 건 어쩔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2022년도에 좀 안 좋았던 추억들은, 기억들은 다 잊어버리시고 좋은 추억들, 행복한 기억들만 좀 남겨두시고 2023년으로 좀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 2023년은 2022년보다 조금 더 좋은, 좀 이제 주식시장이길 좀 바라면서 좀 이제 좀 준비하는, 좀 그 하루가 좀 됐으면 좀 좋겠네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오늘의 관심 종목은요, 키다리 스튜디오고요. 키다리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최근에 좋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좋은 흐름 보여줬었죠. 그리고 보시면 거래량이 죽으면서 좀 낙폭이 과대한 모습이었고, 다시 한번 좀 21선을 이탈을 하고 나서 오늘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21선 부근을 다시 한번 시도하는 좀 모습이 나왔죠. 이제 키다리 스튜디오 같은 경우 최근에 좀 부각이 되는 이유는 이제 웹툰 그 관련된 이슈가 좀 부각이 되고 있죠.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 이제 뭐 빈살민이 아니죠. 죄송해요. 빈살만. 예, 왕자가 이제 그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에 대한 투자를 좀 논의한다는 부분이 웹툰 기업들에도 좀 이제 수혜가 조금 기대감이 좀 생기면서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고요. 키다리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웹툰 공급 플랫폼, 뭐 봄툰, 레진코믹스, 델리툰 등을 운영하고 있는 좀 회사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외모 지상주의란 그 웹툰이 전 세계 동시적으로 이제 그 넷플릭스에 좀 이제 공개가 되면서 인기를 좀 끌고 있다는 부분도 좀 부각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런 부분 보시면 다시 한번 그 요렇게 저항이 됐던 자리였죠. 저항이 됐던 자리에서 다시 한번 좀 지지를 시도하는 모습이다 보니까 다시 한번 앞에서 설명을 좀 드렸었던 저런 재료들이 좀 부각이 되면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없었던, 없으면서 빠졌던 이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회복을 좀 하는지, 그리고 241선 돌파 이후에는 다시 한번 이렇게 이탈하지 않고 잘 지지해준 이후에 슈팅이 좀 나오는지 관심 종목에 넣어 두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 MDS 테크고요. MDS 테크 같은 경우는 제가 이 부분에서 관심 종목으로 공유하고 나서 운이 잘 따라주면서 좋은 흐름 좀 보여줬었죠. 그리고 나서 좀 이틀 동안 거래량은 좀 크게 주는데 보시면 뭐 마이너스 13%, 8% 이렇게 좀 급격하게 좀 낙폭이 과대해 보이는 모습이죠. 다시 한번 21선, 241선 부근인데 이렇게 저항이 됐던 자리이기 때문에 좀 이제 기간 조정을 줬던 자리죠. 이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지지를 한 후에 좋은 흐름 나오는지 관심 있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MDS 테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여러 가지 재료로 좀 엮여 있죠. 제가 설명을 드렸던 부분은 이제 뭐 아바타 관련주로 좀 설명을 좀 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자회사 MDS 인텔리전스, 이제 그 회사가 네옴시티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되고 있는 모습, 그리고 이제 뭐 디지털 트윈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됐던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 무상증자 이슈도 좀 있었죠. 예, 이런 부분들, 그리고 자사주 소각 이슈도 좀 있었어요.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온 부분이 있는데 크게 나간 부분은 아직 보이지 않죠. 예, 이런 부분들에서 다시 한번 좀 눌림 자리를 좀 주는지, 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 예, 노을이고요. 노을 같은 경우 최근에 좀 부각이 된 이유는 이제 한동훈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되면서 좀 좋은 흐름 좀 보여줬죠. 이렇게 뭐 오파스넷, 오리콤, 그리고 뭐 이제 대양금속, 노을 같은 경우, 부방 같은 경우도 한동훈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됐죠. 이제 그 노을의 사외이사가 서울대 법대 동문이란 부분이 좀 부각이 되는 부분이고, 차기 이제 대선 주자 선호도 여권에서 좀 1위를 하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죠. 그리고 이제 좀 아셔야 될 부분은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내년 3월 8일에 좀 개최가 될 부분이란 부분이 이제 그 전에 다시 한번 이제 이렇게 대선 조사 선호도 조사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다시 한번 좀 뉴스적으로 좀 나오거나 지지율이 다시 한번 나온다고 하면 좀 부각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 좀 생각이 들고요. 노을 같은 경우는 진단기기 제조업체로 말라리아, 결핵, 에이즈 등을 플랫폼 진단하는 플랫폼 사업을 주력으로 하고 있는 회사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여러 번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지만 거래량 터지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줬었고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옆으로 횡보하는 작은 박스권 자리를 계속 만들고 있는 부분이죠. 다시 한번 이런 자리에서 이 작은 박스권 부분을 돌파 후에 상단 부분을 이탈하지 않고 잘 지켜준다고 하면 다시 한번 좋은 흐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들어요. 관심 종목에 넣어 두시고 보시고요. 네, 그러면 오늘의 관심 종목은 여기까지고요. 황금 같은 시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욱더 노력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 드릴 수 있는 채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 영상부터는 2023년에 좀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정말 감사합니다.